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본캐 명성을 올릴 수 있는데 지금 템을 좀 빼놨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좀 나중에 올리도록 하고, 일단 오늘 아칸 세팅부터 해보도록 할게. 정통 아칸이야. 솔직히 좀 손해를 많이 봤어. 알다시피 이거 목걸이 검은별 안 쓰고 좀 이따가 정깔 manipulation을 안 쓰고 끝을 바라보는 시선이라는 방무댐 템을 쓴다고 하는데, 나도 그래서 이거를 초월할까 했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. 정통 아칸이 뭐야? 일 퍼센트 피를 남기고 자신의 마나통을 가지고 싸워야 되는 거야. 근데 이 옵션 봐봐. 피해 증가량은 높은데 엠피 소모량이 어마어마해지죠. 그래서 결심을 했어요. 저는 딜은 약하더라도 정통 아칸을 완성하겠다. 근데 좀 기분이 좀 그렇다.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냐. 아유 씨. manipulation 어깨를 정가해서 확실하게 일단 안정성에 힘을 실었습니다. 언젠간 정통 아칸도 웃는 날이 올 거예요. 근데 좀 기분이 좀 그렇다. 내가 이 세트에 왜 반했냐면은 노블레스를 내가 처음으로 익수를 뚫었을 때 혼자 찜쪄먹고 다 하더라고. 되게 반했죠. 아, 이게 정통 아칸이구나. 이제 다음 스토리가 뭐냐, 이거 항마를 내가 어떻게 올리는지 보여줄게. 에어비스 스타일 알지? 입장권 다 쓸어가지고 삼 일 컷 내볼게요. 알았죠? 내가 모바일 던파를 하기 때문에 노가다 할 시간이 없어서 저렇게 현질로 때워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일단 뭐 무기는 아직 근원이고, 아칸의 코어픽 억마팔이죠. 요게 있어야지 진정한 이제 아칸이 되는 거고. 자, 목걸이는 고양된 분노의 목걸이를 바꾸고 싶어. 이건 뭐 나중에 주간 퀘스트로 깨면 그때 받으면 되니까. 반지에 투톤링 말할 필요도 없지. 그냥 좋잖아. 당연히 뭐 크리처 크리처 이십 마리도 없이 그냥 쓰는 통수 치는 놈 아닙니다. 타락한 영혼이라고. Q 내가 이걸 채택한 이유가 무큐 데미지보다도 엠피 소모량 감소한다는 게 굉장히 나한테 끌리더라고요. 안정성을 올렸습니다. 그 다음 뭐 어깨 엠피 소모량 감소가 되게 끌리더라고. 아, 이 안정성. 그 다음에 뭐 아바타 아이 백이십 개가 아니라 더 이상 업글을 할 수가 없어. 이거 옵션은 뭐 풀옵션 그냥 받는 거고. 천재 벨트, 천재 시리즈가 지금 알다시피 십오 벨이잖아. 신발은 일단 무조건 고집하진 않을게. 옛날에 아칸의 이게 정석이라고 해서 일단 뭐 채택을 한 건데, 근데 일단 오늘 얼마나 내 아칸이 안정감이 좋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어? 이렇게 잘 찬다고? 아니 이 정도 안정감이면은 좋은 거 아니냐? 일단 한번 딜표 쳐봐야겠다. 아직 명성은 좀 낮은 편이지만 순수한 내 아칸. 오케이, 웨파 지금 감 잡았어. 돌아와. 그리고 나는 지금 이게 아칸이라 저 구슬을 먹을 필요가 없더라고. 맞죠? 구슬을 뭐 먹을 필요가 없이도 그냥 공속 해속이 뭐 백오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잠 안 잡니다. 잠깐만, 삼십 초. 지금 여기서 십 초만 더 때려야 된다. 십 초만. 여기서 이제 멈춰야 돼. 그래서 그만. 딱 여기까지. 여기까지가 지금 내가 사십 초를 후드려 팬 건데, 이게 정통 아카 딜량인데 버노크를 두 번 특정으로 쓰니까 일단 세고, 그 다음에 이제 각성기가 야 그래도 무시 못하네. 패드, 난사. 딱 일 번, 이 번, 삼 번 그냥 탈리스만 순서대로 나오고, 제압사격, 와이프아웃. 이게 이각이 좀 약하구나 생각보다. 맞지? 다음 시간에 대패 명성 삼 일 안에 한번 한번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 본다.